3원 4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천을 어깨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벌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복이 유약한 외들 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어라. 내 입에 말을 잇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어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저, 다닐 때네 걸음이 견고하지, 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그 얘기를 피하고 지나가며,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시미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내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발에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자르나 우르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이 가운데 자먼 4장 6절 말씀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아멘. 지혜를 버리지 않는 것 지혜가 오히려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지혜를 사랑하면 지혜가 우리를 지켜 줍니다. 오늘도 지혜를 가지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지혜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도 지혜를 버리지 말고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주시는 지혜로 세상과 죄악과 마귀를 이기는 승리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